자, 2017년식 G4 렉스턴 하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베라크루즈하고 모하비하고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전형적인 프레임 방식이고 전형적인 double wishbone 타입의 차량이에요. 지금 모하비하고 베라크루즈하고는 비교가 안 되고요. 모하비하고 비교가 되는 거는 모하비보다는 이 프레임 쪽에 여기 이제 웜 기어라고 하죠. 웜 기어 쪽으로다가 지금 이렇게 큰 멤버가 들어가요. 이렇게 양쪽으로다가 엄청나게 두껍죠. 예, 그리고 그 멤버 양쪽으로다가 lower arm이 이렇게 묶이고요. 예, 그 다음에 stabilizer 굵기 보세요. Stabilizer 굵기를 딱 보면 벌써 사륜구동 차라는 걸 알 수 있죠. 예, 베라나 모하비하고는 차이가 안 돼요. 단지 아쉬운 거는 이 멤버를 좀 보강하기 위해서 앞쪽으로도 조금 더 튼튼하게 여기 이 포인트에다가 이쪽 포인트 있죠? 아, 좀 어두운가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런 포인트하고 이런 거하고 좀 묶어서 더 튼튼하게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전륜 디퍼런셜 케이스고요. 디퍼런셜 케이스도 보세요. 베라나 모하비하고 비교가 안 돼요. 이렇게 커요. 덩치가 큽니다. 사륜구동이라서요. 자, 다른 데는 뭐 지금 이 차는 누유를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형식을 보는 거죠. 예. 이 프로펠러 샤프트도 베라크루즈나 이런 거하고 굵기 차이가 나죠. 네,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보강바 엄청나게 굵잖아요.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보세요. 이 디퍼런셜 케이스를 딱 보면은 이 안에 있는 케이스 크기를 보면은 이 기어 크기를 알 수 있고요. 뒤쪽으로 가는 뒤쪽 바퀴에 전달되는 동력, 그 다음에 앞쪽 바퀴로 배분되는 동력, 이런 걸 좀 알 수 있는데 확실히 베라크루즈 사륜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Trailing arm 보세요. Trailing arm도 좋고 Assist arm이 조금 베라크루즈는 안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다 되어 있네요. 아, 위쪽으로 다 하나 더 지금 있고요. 예, 여기 위쪽으로도 또 하나 잡고 있죠. 이렇게 돼 있고, 뒤쪽에 stabilizer 이렇게 잡혀 있어요. 덩치에 비해서 확실히 뭐 베라나 모하비도 마찬가지지만요, 브레이크 크기가 조금 더 컸으면 하는 게 조금 아쉽고요. 네, 이렇게 뒤쪽 멤버도 이 프레임, 이 큰 프레임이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죠. 네, 이런 상태입니다. 아, 뒤쪽 프레임이고요. 뒤쪽으로는 사고 없어요. 네, 이렇게 캐빈석 위쪽으로 다 이쪽, 이제 여기가 프레임이고 여기가 캐빈이잖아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뭐 건드리는 흔적은 없습니다. 도어하고 이쪽 쿼터만 좀 건드렸고요. 나머지는 깨끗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lower arm에 약간 기울기가 있어요. 기울기를 줬고, 나머지는 다 수직 운동으로다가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어떻게 보면 승차감은 제가 보기엔 베라크루즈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런 상태의 사륜구동이고, 여기서 이제 동력 배분 장치가 있죠. 동력 배분 모터로다가 이제 전륜하고 후륜하고 사륜구동, 2륜하고 4륜하고 그 다음에 동력 배분해 줄 수 있는 그런 모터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댐퍼고, 했습니다. 예, 이렇게 가운데 보강바가 아주 튼실하죠. 이 차도 사륜구동, 이 사륜구동도 되게 오래된 옛날 방식이에요. 옛날 뭐 아주 뭐 초창기 뭐 무쏘 이런 차들하고 무쏘나 렉스턴에 들어갔던 그런 방식에서 조금 개선이 된 부분이지 크게 변동된 부분은 없어요. 예. 하지만 이렇게 베라크루즈보다는 확실히 그 차대 굵기나 이런 거보다는 비교가 안 되고, 오히려 모하비보다도 더 튼튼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보시면 뭐 다른 부분 엔진이나 뭐 이런 데 누유는 보이지 않죠. 아직 4만 킬로대 차량이라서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체는 뭐 특이한 거 없어서 내리겠습니다. 예. 아차. 올라온 김에 타이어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타이어는 제가 보기에는 한 앞 타이어, 뒤 타이어 해가지고요. 한 40%, 50% 이렇게 남아있네요. 예, 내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 팀장입니다. 예, 제가 그동안 좀, 한번 영상에 다뤄보고 싶었는데, 차량이 흔치가 않았어요. G4 렉스턴입니다. 지금 이렇게 좀 이 상사에 입고가 돼서 제가 한번 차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2017년식 G4 렉스턴이고요. 당연히 사륜구동, 정통 사륜구동이죠. 예, 헤리티지 최고급 등급입니다. 이 차가 신차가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4,500만원 신차가 차량이고요. 지금 45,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 제가 한번 꼼꼼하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뭐 G4 렉스턴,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가 나오기 전까지 좀 인기가 많았는데, 아무래도 좀 팰리세이드에 좀 많이 좀 이렇게 판매량이 좀 많이 밀렸던 차량이죠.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부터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넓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한번 보세요. 사륜구동 차에는 이렇게 20인치 휠이 크게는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좀 도심형 SUV로 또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하던 목적이 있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예, 뭐 이런 풀옵션 차량입니다. 풀옵션. 썬루프를 제외한 풀옵션이더라고요.
예, 흰색 차량이 인기 있는 흰색 차량이고, 여기 보세요. 타이어 휠이 그냥 20인치다 보니까 예, 여기 보시면 255에 50R에 20인치, 예, 그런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최고급 등급이라서 당연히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뭐 실내는 제가 잠시 후에 한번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시작하기 전에 한 바퀴 둘러봤는데 이쪽 휀다, 자, 휀다, 요거 라이트를 한번 끌게요. 예, 보시면 여기 실링부하고 여기 스팟 자국이 보이지가 않죠? 예, 공장에서 나온 상태가 이런 상태예요. 이렇게 로보트가 이렇게 용접으로다가 붙이기 때문에 스팟 용접으로 이렇게 붙여서 이런 용접 자국이 남는데, 여기 사람이 작업을 한 부분은 이렇게 그런 부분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여기는 수리를 했고요. 이쪽은 뒷도어도 교환이 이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없고 요 두 부분만 지금 수리 이력이 있습니다. 예. 요 정도 상태의 차량이고요. 뭐 실내 보여드리겠지만 풀옵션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옵션은 뭐 아주 풍부합니다. 예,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이런 차량이고, 제가 실내 한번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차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호화롭습니다. 풀옵션 차량이어서요. 메모리 시트. 아니, 뭐 요즘에 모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옵션으로 장착된 차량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메모리 시트 옵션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굳이 필요한 옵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뭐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보조, 뒤에 파워 트렁크, 뭐 이렇게 버튼, 아유, 잠깐만요. 요걸 끌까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옵션 들어가야 될 버튼은 다 들어가 있죠. 다 꽉 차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예, 썬루프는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뭐 이런 건 다 똑같고, 이게 9인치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더라고요. 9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뭐 당연히 뭐 에어컨이야 뭐 아무 문제 없고요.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양쪽에 있죠. 양쪽으로 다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에어컨 끌게요. 소리가 나서. 자, 그 다음에 미션은 많이 보신 거죠? 이거는 옛날에 체어맨에 들어간 거, 벤츠, 멀세데스 벤츠 옛날 구형이죠. 예, 7단 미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륜구동, 2륜구동, 4륜, 4H, 4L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파킹, 나머지는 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이런 모드 장치, 뭐 핸들 열선 이렇게 있고요. 주행거리는 보여드리는 것은 4만 45,600km 이렇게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예. 지금 G4 렉스턴에 나온 차량들 중에서는 이렇게 풀옵션 차량이고요. 예. 가죽 상태는 이 정도 상태 보여드릴게요. 45,000km 주행한 차량이라서요. 다른 부분은 다 깨끗합니다. 예. 뒤에도 이런데도 최고급 등급이라서 열선 들어가고요. 뒷좌석에 열선 들어가고, 좌석도 보시면 다 이렇게 깨끗한 차량입니다. 예. 뭐 상태는 뭐 제가 보기에는 아주 훌륭합니다. 예. 자, 조수석 보세요. 조수석도 보시면 뭐 가죽 상태는 뭐, 예, 아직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도 짧아서요. 그렇게 뭐 노후된 부분은 없어요. G4 렉스턴에서 칭찬해야 될 부분은 뭐 베라크루즈나 모하비는 이 도어 스커트 부분이 도어하고 여기 끝에 닿기 때문에 타고 내릴 때 이 오염물질이 옷에 묻는데, 이 차는 이 밑에까지 도어 스커트 부분이 닿기 때문에 이물질이 안 묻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장점이더라고요. 예. 자, 뒷좌석 부분, 뭐 비닐도 안 뗐네요. 이런 부분 다, 예, 시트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상태입니다. 열선 있고요. 예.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은 뭐 트렁크는 교환 이력이 없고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판으로 되어 있고, 예, 5인승이죠. 예. 밑에는 이렇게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 예, 이게 지금 아이고 잘 안 빠지네요. 이렇게 해서 들치면 이렇게 밑으로다가 또 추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옆에 뭐 이런 수리 키트 있고, 뭐 짐을 싣거나 이렇게 이런 차는 아니에요. 깨끗하죠? 예, 뭐 이런 커버 있고 그렇습니다. 뭐 다른 부분 뭐 특별한 부분 없고요. 예, 이제 엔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쌍용 2.2 디젤 엔진이에요. 현대 기아 자동차의 R 엔진보다는 약간 좀 구형이긴 한데 뭐 출력이나 파워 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뭐 누유가 있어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형상이나 이런 부분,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터빈의 크기는 R 엔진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베라크루즈나 모하비보다는 터빈이 약간 좀 크기는 좀 작아 보이고요. 그렇지만 뭐 카니발이나 산타페나 이런 거하고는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진동도 어떻게 보면 R엔진보다 이 쌍용 엔진이 더 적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조용하고요. 예, 누유는 없고요. 이런 상태고. 예, 앞쪽은 사고가 없더라고요. 예. 참, 뭐, 엔진 부분에서는 지금 45,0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히 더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rocker arm 주변 봐도 다 깨끗하고 누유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네, 다른 데도 다 깨끗하네요. 예. 이렇게 엔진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무튼 뭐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요. 뭐 around view 기능이죠. 예, around view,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 팀장입니다. 예, 요즘 쌍용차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좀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좀 잘 해결이 돼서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하체 보여드렸다시피 예, 아무튼 우리나라에서 사륜구동은 그래도 좀 역사도 있고 좀 경험치도 많은 회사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뭐 오래됐어요. 제가 봐도 하체가 뭐 최신식은 아니에요. 옛날 구형 방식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지형에서 이용하기에는 사륜구동은 제가 보기에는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지금 영상으로는 찍지 못했어요. 이 지금 지하 4층까지 내려갔다가 한번 올라오면서 사륜 하이를 놓고 제가 이 코너 굴곡 구간을 막 좀 빠르게 올라와 봤는데 확실히 사륜구동이고 이 차는 확실히 쌍용차는 현대 기아 차보다도 사륜구동 방식이 좀 옛날 방식이지만 확실한 방식이다 보니까 앞쪽에서 끌고 뒤쪽에서 밀어주는 힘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너 돌면서 조금 세게 밟아봐도 안정적이고요. 자, 2.2 엔진입니다. 베라크루즈 3.0 엔진보다는 아무래도 마력수가 딸리지만 아무튼 최신 연식이고 또 이렇게 좋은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주행하시는데 저속 뭐 한 100km까지는 오히려 베라크루즈보다 더 가볍게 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차가. 예, 제가 타봐도 제가 밖에 나가서 한 85km까지 달려봤는데 쭉 뽑아봤는데 오히려 나가는 건 경쾌하게 나가는 거는 베라크루즈 못지않게 경쾌하게 나갑니다. 사륜구동을 원하신다면 저는 모하비 베라크루즈보다는, 베라크루즈는 낄 수가 없고요. 사륜구동이 아닙니다. 베라크루즈는 그냥 무늬만 사륜구동이고요. 뭐 모하비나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이렇게 비교해 보신다면 저는 사륜구동을 찾으신다면 렉스턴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우리나라 저기 산간지방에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 계신 분이나 이렇게 좀 지방에서 일반 도로 말고 뭐 이렇게 조금 오프로드를 달리셔야 되는 부분은 그런 분들은 제가 아무튼 렉스턴을 추천드립니다. 예.
아무튼 쌍용차 지금 많이 어렵다 그러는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 예, 아무튼 중고차 시장에도 쌍용차 많이 나와서 또 많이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